환절기 특히 겨울철에 많이 찾아오는 질병인 감기나 독감을 우리가 흔히 불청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놀랍게도 이 감기는 사실 인류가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질병 중 하나입니다. 봄에 감기 걸렸다고 가을에 감기 안 걸려요? 걸려요? 걸리죠. 그리고 겨울에 또 걸려요. 완벽한 예방법도 없고 치료법도 없습니다. 감기를 유발하는 바이러스가 너무 많고 또 변이를 끊임없이 거듭하기 때문에 그래요. 푹 쉬고 주스나 물을 많이 마시며 면역력을 키우는 것, 이것이 제일의 치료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반면에 독감은 감기와 다른 거예요. 엄연히 그 태생과 증상이 다른 병입니다. 독감은 감기 바이러스 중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죠. 우리 전신에 그 영향이 있고 증상이 더 뚜렷합니다. 회복에 꼭 맞는 치료제를 써야 하는 거예요. 이 독감은 절대 가벼운 병이 아닙니다. 사실 감기는 감기 그 자체로 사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대요. 독감이라는 이놈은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인간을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독감은 결코 오지 말아야 할 손님이죠. 진짜 불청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21절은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의 메시아이신 그분의 이름이 예수라는 사실을 밝힙니다. 그렇게 이름을 짓는 이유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이지요. 마태복음 1장 23절은 그 아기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의 아들인 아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인간의 삶을 살기 위해 오셨고, 인간을 위해 죽기 위해 오셨고, 우리 인간을 살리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것도 죄라는 가장 끔찍한 그 몹쓸 병에 걸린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오신 것이죠. 불청객이 아니라 가장 환영받아야 할 그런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지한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불청객인 양 외면했던 거예요. 안타깝게도 인류가 안고 있는 모든 질병의 치료자이신 그분을 오히려 모든 병의 원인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때 그렇게 오신 아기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죄와 사망이라는 가장 치명적인 질병에서 완전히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제대로 살고 예수님처럼 기꺼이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탄의 감격과 기쁨과 감사 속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